오늘은 앞에 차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그 차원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 차원을 이해한 다음에는 그 관점이 변해요. 그 관점이 변하는 것을 이 관하여 보는 것을 위빠사나를 했고, 그 관한 다음에 그 정에 들어간 선정 삼매에 들어가는 거를 사마타라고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그 위빠사나라고 얘기하는 그 관점이 변화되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으면 관점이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오늘은 위빠사나 그 관점의 변화, 관점의 차이 뭐 이런 개념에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지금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해가 잘 안 되면 처음 한 10강 정도부터 그 제가 설명을 할 때 아주 좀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가급적 지나온 것들을 반주해서 지나갔는데 그것을 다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이야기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지금 뒤에 와서 들을 때는 전혀 뭐 이해가 안 되고 더 복잡하고 뭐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듣겠고 막 그럴 수 있어요. 그럼 앞에 거 보세요. 그럼 좀 편안하게 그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큰 의미에서 보면 처음에 수련을 시작을 하면 보통 그 우리가 육근을 가지고 그 육근에 의한 대상 육적의 어떤 그 대상들에 의해서 육식이 흔들림이 있어요. 또 육식이 고정화되고 또 그것을 있다 하고 어떻다 하고 가치관이 생기죠. 의식작용이. 그게 또 나라고 주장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거기에 탐진치나 오욕칠정이나 이런 여러 가지가 해당이 돼요. 또 인간관계에서는 스트레스나 이런 모든 물질세계 영역들이 부딪힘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벗어나는 그 첫 단계가 밖으로 향하던 모든 육근의 작용을 몸 안으로 전향을 해서 몸 안을 보는 거예요. 그 육근의 보고 안이비설신이라고 하는 6가지 감각기관을 안으로 전향을 했을 때 그 기운의 체계에서는 모든 그 장부, 육부의 기능적 측면에서 비추는 힘이 안으로 하면 오장으로다가 에너지가 쉽게 얘기하면 귀속이 돼요. 반대로 환원되어져 돌아온다. 뭐 이런 개념으로 그 생각하면 좀 수월해요. 원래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에너지를 몸에서 쓰고 마지막에 멸하는데 반대로 되돌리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련을 하면 그 몸에 모든 삐뚤어진 것도 바로 잡히고 에너지 체계도 수순해지고 그러면서 수명도 늘고 또 신선의 어떤 영역으로 들어가고 하는 게 그 입자의 영역으로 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입자는 그 광자거든요. 몸의 구성원소는. 자, 이제 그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뭐 차원이나 물질이나 이런 얘기를 했지만 그 수련에 처음 시작을 했을 때 몸의 영역에서 그 철저히 관을 해서 육근의 작용을 안쪽으로 내관하면서 그 영역들을 하나씩 하나씩 무너뜨려요. 쉽게 얘기하면 고정돼 있던 호흡도 의식적으로 무너뜨리고요. 고정돼 있던 그 듣는 소리도 소리 없는 곳에 이르고 마음도 마음 없는 의가 끊어진 자리까지 들어가는 그 적멸이죠. 그 적멸의 영역에서 아주 깊이 들어간, 보통 여기까지 가기도 어려워요. 뭐 몇 생을 가는 사람도 있고요. 제가 또 이 설을 할 때 일부러 좀 말을 좀 빨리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짧은 시간에 많은 걸 전달하기 위해서 1.5배 정도 빨리 하는 거예요. 천천히 하면 시간도 늘어지고 또 전달할 때 그 대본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생각이 보여지는 순서대로 그냥 쭉 이야기를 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조금 빨리 말을 전하는 방식을 또 사용하는 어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수련의 시작에서는 육근을 반주해서 진공에 들어가지만 신선이라는 선계에 들어갈 때 그 진공의 영역에 들어갔다 그 다음에 묘유예요. 현상경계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현상경계의 모든 삼라만상에 또는 현상에 지금 일어나는 모든 것들, 또 그 시간과 공간에서 만나지는 모든 인연을 관하는 힘을 체득하게 되면 그 매트릭스에서 3편쯤 되나 그게 매트릭스 세상이라는 것을 알고 그 영역에서 자유롭게 자기 마음대로 그 마음을 일으키고 그 공간과 시간을 그 안에서 주재하면서 어떤 인연을 <clears throat> 바꾸는 그 힘이 생기죠. 그런 것처럼 여의라고 하는 영역에 들기 전에 또 육체의 어떤 그 에너지 체계가 공간을 울리면서 신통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꼭 뭐 무리를 걷고 허공에 몸을 놔두고 뭐 이런 정도까지 이르지 않더라도 그 전에 일어나는 것들이 있어요. 진공 묘유, 진공의 영역에서 묘하게 현실에 존재한다 이런데 그 존재하는 그 부분에서 변화를 할 수가 있어요. 조화롭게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지금 이전까지 제가 108강까지는 주로 그 내관을 해서 진공의 영역까지 올 때 오는 영역까지 설을 했다면 그 이후에는 현상계의 묘유의 영역을 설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공에 멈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 출발점에서 그 물질 세계에 움직이는 작용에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그 돈이라고 하는 영역, 그 다음에 그 돈의 작용, 그리고 몸의 물질에서는 몸이라고 하는 영역, 그 몸에서는 현실에서는 그 수명이 무병장수, 뭐 젊은 모습으로 90, 100을 간다, 뭐 이런 그 간단한 어떤 그 의제를 제가 제시를 했는데 실제로 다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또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08강 이후에 지금 요전하고 요전차에 제가 이제 신선 입문 이런 식으로 앞에 부제를 달고 뒤에 그 어떤 하나의 그 이론을 이야기를 해요. 신선 입문, 뭐 차원의 이해, 뭐 이렇게 제가 적어놨는데, 그 차원에서 우리 지금 현실의 그 핸드폰이 그 요즘 5기가 해가지고 시간을 되돌려서 스포츠 중계에서 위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앞에서 보고 뒤에서 보고 이거를 마음대로 돌아가면서 보죠. 그 지나간 것을 마음대로 다시 반주해서 볼 수 있고 이제 5차원 영역이에요. 대충 뭐 7, 8, 9 이런 다른 차원 얘기하면 더 머리가 아프고 그건 이제 우주로 전향되기 때문에 아직 인류가 우주로 완전히 전향돼서 우주에서 시공간을 넘나드는 그런 과학이 열릴 한 3000년, 4000년 지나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5차원까지만 <clears throat> 이해를 해도 지금 지구에서 육신의 어떤 신통 말고 현실계에서 적어도 신통 가기 전에 약간의 신통들이 나와요. 그런 것들을 여의라 하는데 생각하는 대로 인연을 관하여서 원하는 것을 취할 수 있는, 그 중에 제가 하늘나라 사람이라고도 얘기하고 현실에서 선을 행하지만 오히려 모질게 못하고 남보다 어떤 영역에서 악하게 못해서 이익에서 많이 배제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선하게 사는 게 훨씬 더 큰 이익이라고 할 수 있지만 재물의 영역에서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벗어날 수 있게끔 지금 의견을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진다 하는 게 그 여의라는 그 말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차원까지 이야기했는데 오늘은 그 관하는 그 차원까지 이해를 하면 현실에서 이제 그 눈을 돌려서 그 이전까지 몸 안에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지금부터 몸 밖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몸의 우주성과 밖의 우주성이 일도 틀리지 않습니다. 아주 똑같아요. 몸 안에서도 삼천대천세계가 존재하듯이 몸 안에 미생물에 하루 하늘의 별보다 더 많은 그런 숫자의 미생물이 몇 조의 그런 미생물이 활성화되어지고 그것이 움직여서 신진대사를 일으키고 그것의 작용에 의해서 영양분이 흡수되어지고 분해되어지고 그 다음에 몸에 노폐물이 변화되어지는 또 면역체계가 일어나는 이런 모든 작용이 그 미생물에, 내 몸은 나라고 인식되는데 내 혼자의 영역에서는 살 수 없어요. 미생물이 없다면 사람은 그냥 면역체계 바닥에 붙어서 죽습니다. 그래서 그 효소작용이라고 하는 영역이 그 미생물의 입장에서는 몸이 우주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우주라는 것을 우리가 주재하는 그런 신령스러운 그 존재이고 그런 영적인 부분이 영혼이라고 하는 영역이 몸 안에 존재합니다. 그 영혼의 밝음은 의식체계를 통해서 영혼 자체가 의를 통해서 어떤 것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쉽게 얘기해서 사랑하는 사람한테 사랑을 전하여주는, 아니면 우주에 포용되어 있는 그런 그 뭐 자비가 됐든 어떤 영역을 표현을 할 때에 그게 의를 통해서 의가 생각하면 몸으로 행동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의가 탐진치, 뭐 욕심과 시비심, 뭐 두려움, 뭐 여러 가지 그 생각에 분분연하게 계속 순간순간 찰나간에 변화하면서 그걸 막아버려요. 너 이렇게 하면 이익이 안 돼. 이렇게 하면 너 다음 달에 굶을 수도 있어. 너 이렇게 하면 손해야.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의식 경계가 이게 더 좋아, 저게 더 좋아. 뭐 어쨌든 그렇게 흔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 실제로 본인이 살아오면서 지식이라고 또는 경험에 의해서 쌓인 어떤 의식 경계가 하나의 단단해진 고정 틀을 갖추어서 그 의식 경계를 못 넘어가요. 그러면 생활 패턴도 그 의를 못 넘어갑니다. 그 행동을 못 해요. 벗어난 행동을 할 수가 없고요. 벗어난 행동을 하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누가 가끔 그래요. 아, 진짜 이해가 안 돼. 뭐 이래 이야기하는데 그 사람은 아직 눈을 못 뜬 거예요. 세상에 이해 안 될 거 하나도 없어요. 안 보여서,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지. 관하는 힘이 높아지면 악마의 영역도 다 이해가 됩니다.
그냥 이해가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는 그 선의 관점, 위빠사나, 우리가 물질 세계에 몸을 가지고 태어난 순간 그걸 일선이라 했어요. 그 다음에 그 일선에서 육근의 작용의 경계에서 그것이 집중되어지는 힘에 의해서 한 곳으로 집중되어지면 그 2선이고 뭐 3선이고 4선이고, 제가 그 선정에 들어가는 삼매에 들어가는 그런 부분을 앞에 설을 해놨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현실에서 차원과 그 이전의 시간의 영역을 좀 이해했다면 이번 시간에는 관점을 바꾸는 시간이에요. 뭐냐면 세상에 그냥 이제 물질을 보는 거예요. 자, 물질의 근본적인 거를 보면 허공에서도요, 허공의 전파와 단파, 뭐 장파, 뭐 초단파, 또 광명의 입자, 그 다음에 환경 호르몬의 요소들, 뭐 여러 가지가 그냥 무한한 에너지가 있든 없든 그 모든 그 파동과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허공에 한가득합니다. 그 허공에 있는 에너지를 관하기 시작하면 출발점은 허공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서 그 허공에서 이루어진 물자들이 거기에 뭐 이제 눈이 돼서 내리고, 쉽게 해서 물질로 변화되어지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분명히 눈에는 안 보이는 정도의 입자들이었는데 그게 눈으로 떨어지고 비로 떨어지고 떨어져요. 그러면 물이 되고 강이 되고 바다가 되고 하는 그런 거. 그게 보여지잖아요. 그게 또 바위를 뚫고 뭐 여러 가지 물이 가면서 산사태도 나고 그 물의 작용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의식을 확장을 하면요, 그냥 두 가지 관점을 항상 이렇게 미세하게 쪼개서 청정해지면 무량함을 느낄 수 있고요. 반대로 의식체계를 우주로 전향하면 무량해집니다. 그냥 여러 가지 벗어나고 싶다면 생각을 그렇게 하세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의 그 별들 중에 지구가 하나고요. 그 지구가 마지막에 팍 하고 터져서 초신성호의 빛으로 다 터져서 우주에서 사라집니다. 언젠간 사라질 그 지구에, 그게 뭐 우리는 마지막 얘기할 때는 항상 진공묘에서는 항상 무상과 무아라는 영역에 부딪힌다 했죠. 그 무상이라 했죠. 없다가 아니라 보여지는 모든 물질의 그 상은 변화해지기 때문에 그 변화해지는 그 상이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걸 무상이라 한 거예요. 상이 없다가 아니고. 그래서 지구도 언젠간 그렇게 무상하게 변화해져서 초신성으로 꽝 하고 터져나갈 때는 거기에 있는 모든 생물과 뭐가 됐든 인류의 모든 그 업적이라 하는 것도 순식간에 우주의 먼지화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을 한번 지금 제가 얘기했을 때 의식 체계에서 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기억을 했다 하면 뭐가 느껴집니까? 그게 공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고 중요하게 느꼈던 모든 것이 덧없다라는 영역도 순간적으로 알게 돼요. 재밌죠? 출발점이 그렇습니다. 그렇게 무상함을 안 이후 알고, 또 반대로 물질을 볼 때 아까 허공계에서 허공을 먼저 관해서 그렇게 인식을 하고 그게 비로다 내려서 현상계 물질이 있어요. 그러면 거꾸로 되돌아가면 허공이었죠. 허공에서 출발했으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흙이나 이런 그 구성원소가 보통 우리가 비교를 할 때 자연계에 있는 걸 비교해주면 쉽게 알아요. 흙, 그 작용의 성품을 볼 때 불, 바람, 물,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지수화풍 4대라고 이야기를 해요. 불가에서는 이 네 가지로 표현을 다 했어요. 그 도가에서는 그 목화수금토 5개를 가지고 뭐 상극이니 상생이니 이런 복잡한 얘기를 하는데 그 의미 없어요. 그냥 복잡하게 도가에서 뭘 이렇게 딱 맞춰서 뭘 짜서 이야기를 해주려 하는데 딱 안 맞춰도 돼요. 세상은 본디 딱 안 맞춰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이는 영역과 보이지 않는 영역이 항상 존재해요. 자기가 아무리 많이 봐도 그 보이지 않는, 제가 초월지라 그랬죠. 보이지 않는 영역의 지혜와 보이지 않는 영역의 진리와 보이지 않는 그 부분에 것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우주가 아무리 창대하고 아무래도 우리가 못 보는 영역이 있어요. 아무리 관하여도 빛이 퍼질 때는 어둠은 물러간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빛이 사라지면 빛의 속도만큼 어둠이 들어와요. 그렇게 보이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아, 보이지 않는 영역이 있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래서 초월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 볼 필요는 없어요. 그냥 보이지 않는 것은 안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거라고 인식을 하면 돼요. 그래서 그 관하는 힘을 그렇게 무량함에서 미세하게 쪼개서 흙, 아까 얘기했던 그런 구성원소들, 그리고 그 흙이라고 하는 그 구성원소도 아주 미세하게 쪼개 들어가면 그 안에 그 90%의 공이 있다 그랬죠. 결국 공스예요. 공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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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스. 공하고 공하도다. 크게 비어 공하다. 제가 태공이라고 제 법명을 지은 것은 관하여 보고 나니 크게 비어 공하도다. 그래서 제가 태공이라고 한 거예요. 원래 제 명함에는 태공산인이라고 써 있어요. 그 크게 비어 공하다 해서 태공으로 지었고, 또 산을 다니는 사람이고, 그 산자와 인자를 써서 산인 이렇게 했는데 그 두 개를 합치면 신선선자가 돼요.
제가 추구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전에 그 약간 도인의 어떤 그 성품을 가진 스님이 와서 글을 하나 써주신 게 있어요. 본인도 그 들어와서 신력이 들어올 때는 몰라요. 신력을 쓰니까. 쓰면서 저한테 물어요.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재 그렇게 써주세요. 그게 접니다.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써주셨냐면 천운보 이렇게 썼어요. 다음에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운보, 하늘의 구름을 밟고 다닌다 해서 천운보 이렇게 썼는데 왼쪽으로 부제를 달아줬어요. 백두대간 천운보, 백두대간과 하늘의 구름을 밟고 다닌다 이렇게 적어주고 밑에 또 부제를 또 하나 달아줬어요. 초목 약사여래불 현 뭐 이렇게 해서 약사여래불이 나타나 초목으로 중생을 구제하시다 이렇게 써줬어요. 예, 그래서 제가 그때 편작의 법수를 얻었기 때문에 또 약사여래불을 모시고 그걸 하기 때문에 제가 그게 접니다 하고 제가 그 글을 받아서 지금도 잘 보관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그 관점을 무량함에서 또 미세함으로 해도 그게 무량함을 봐도 공쓰공쓰고 미세함을 봐도 공쓰공쓰예요. 자, 오늘은 이 공의 영역에서 실제로 현상경계 묘유 밖을 보라 했는데 그 밖에 그것을 다 꿰뚫어 보니 그저 공하고 공하도다. 요걸 알게 되어야 시간과 공간에 또 인연을 따라서 마음을 공간에 놓고 현실의 물질 세계에 마음을 놓으면서 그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약간의 여의를 이루는 그 신통이 여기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관점의 영역에서 공하고 공하다라는 것을 명확히, 그것이 무의식 체계에서도 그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꿈에서도 자유롭고 꿈에서도 법력을 쓸 수가 있는데 그렇지 못하면 걸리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뭐 간단하진 않지만 그 위빠사나 보는 관점, 위빠사나는 관하는 것을 그 위빠사나라 해요. 그래서 그것을 그 이전에 몸의 영역에서 밖으로 전향을 해서 철저하게 밖에서 물질 세계를 관하여 보는 그 관점의 시작을 허공에서 시작을 해서 다시 물질을 무량하게 보고 미세하게 현실 경계에서 지수화풍 4대라고 하는 성품을 가진 것들의 그 구성 원소를 보면 그 또한 그 안에 공쓰공쓰, 공하고 공한 것을 철저히 보고 깨달으면 그 다음에 마음을 일으켜서 공간에 놓고 그것을 인연을 변화시키는 그 신통의 영역에 들어갈 때 지금 이 관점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야 어떤 마음을 일으킬 때 마음 안에서도 티끌만큼의 걸림이 없어요. 그래서 신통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공수공수의 그 관점을 갖지 못하면 마음이 본인이 생각하는데 인간이 불사할 수 있어. 근데 마음속에서 다 죽었는데 그게 어떻게 돼? 이런 생각이 들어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관점을 그렇게 철저하게 그 공수공수라는 영역까지 관하여 주시면 그 다음 전향하기가 수월해요. 자, 오늘은 그 선의 그 관점에 대해서 말씀 올렸습니다. 지금 모든 인연이 공부를 굉장히 많은 영역까지 왔는데 잘 모르면 앞에 설해 놓은 것을 많이 보셔요. 그럼 좀 도움이 되고요. 어차피 한 1%만 통과를 하게 되어 있으니까 아는 분 또는 이해가 되는 분, 현재 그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은 하나하나 같이 도반의 영역에서 같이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힘을, 특히 처음에는 무진부와 건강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신통의 영역까지 들어갈 수 있게끔 제가 설을 하니까 찾아서 그 인연을 맺어서 좋은 인과를 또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역까지 들어갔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말하는 저는 태공입니다.